자, 영상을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네, 정확히 일주일 만에 올리네요. 카메라가 일단은 제게 나가서 다른 핸드폰으로 카메라 촬영하고 있고, 자, 오늘 소개 영상 제목에 또 있듯이 수원 와일드, 어, 산지는, 어, 비공개를 하고, 수원 와일드 애사들이 모두 최근에 첫 번째 우-, 개체가 우화를 했어요. 유충이 수컷으로 판정된 게 결국 수컷으로 우화를 해줬고, 지금 채집할 때 성충으로 채집된 애가 있어요. 동배인인데 이, 이 오른쪽에 있는 이 컵에 있는 애가 동배 친구거든요. 이 친구는 지금 이십오 밀리미터, 이십팔 밀리미터 정도 사이로 나왔어요. 측정할 때 조금 흔들려서. 이 친구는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뿔이 조금 짧고 확실히 미니 소형종으로 보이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 친구는, 이 친구는 이번에 소개하는 새로 우화한 개체인데요. 아, 지금 측정한 거는 삼십오에서 삼십육 밀리미터 사이로 이렇게 나와요. 카페에서는 여기 곰발톱 카페에서 한번 이 친구를 소개해줬었고요. 수원산지 와일드 이 친구는 삼십육 밀리미터 사이즈에 지금 신생충이라서 보이시면은 몸도 세게 만지면 안 돼요. 아이고, 지금 신생충이고 우화한 지 얼마 안 돼서 몸이 되게 검붉게, 지금 원래 엄청 연했었는데 지금 몸이 말라가면서 색깔이 어, 이 일 전에는 완전 노랬어요. 색이 노란색이었고 지금 몸이 말라가면서 이렇게 검은색이 되면서 검붉은색이 됐어요. 이게 한, 이가, 이 친구는 한 이틀 안으로나 삼 일, 이, 삼 일 안으로 완전히 몸을 다 말릴 것 같고요. 한 달 뒤에 먹이를 먹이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, 네, 지금 핸들링 할 때도 발톱힘이 확실히 신생충이라 세고 좋네요. 자, 이 친구도 지금 둘 다 먹이는 안 먹죠. 얘는 확실히 지금 번데기에서 나온 지 얼마 안 됐으니까 당연히 안 먹고, 얘는 채집할 때부터 계속 먹이를 줬는데 젤리를 한 번도 먹는 거 본 적이 없어요. 얘네가, 얘도 아직은 후식은 하는 시기는 아닌 것 같아요. 뭐 같은 동배니까 시기가 비슷해서 그런 것 같고, 이 친구 둘 다 한 달 뒤에 다시 한번 젤리를 급여해보고, 이 친구는 이 주 뒤쯤에 한번 젤리를 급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얘는 혹시 언제 먹을지 몰라서 젤리를 계속 주긴 줘요. 근데 먹은 흔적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일단 확실하지 몰라서 계속 이 친구는 먹이 급여하고 있고, 얘는 확실히 지금 뭐 줄 필요가 없죠. 자, 그렇습니다. 자, 이, 그리고 이 지금 우, 여기서 제가 사육하면서 우화 개체는 와이, 수원 와일드는 얘가 첫 번째 개체고, 성충들은 네 마리가 채집됐었는데 네 마리 중에 지금 세 마리는 지금 아는 지인한테 무분으로 보내줬었고, 자, 그렇게 하고 있고요. 또 이번 영상 못 올려서 다, 한 이번 주, 아, 아니 다음 주 안으로 영상이 많이 올라올 것 같습니다. 한 세 개, 네 개 정도 올라올 것 같고, 지금 와일드 이 친구들 개체 소개해주면은 그때 한 십오 두 정도를 한 나무에서 팽목에서 채집했고요. 성충 애사 나와서 모두 애사로 판정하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와일드에서는 그 나무에서만 나오는 애들만 채집이 됐고, 지금 저쪽 다른 쪽 사육장을 보시면은, 아니 뭐 카메라 안 나오지만 사육장에는 암컷이 오 두 있고 수컷 일 두 있고 이렇게 해서 사육 중입니다. 그 친구는 제가 보니 제가 유료 분양할 것 같고요. 이벤트 개체도 지금 이 두 보냈었습니다. 네. 그래서 오늘 일단 소개 영상만 이렇게 하고 생존 신고 겸 수원 와일드 애사 성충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.